현재 일본 기시다 총리가 미국과의 동맹 강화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총리라면 누구나 미국이 다스리는 동북아의 개라고 불릴 정도로 미국에 쓸개까지 내줬지만 기시다는 영혼까지 내어줄 정도라고 평가받죠. 게다가 미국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 미국 내 한국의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제거하려고 있는 모습까지 눈에 띄고 있는데요. 기시다는 왜 이렇게 미국과의 동맹 강화를 갈망하는지, 그리고 한국을 끼워 넣다가 어떤 변을 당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한미일 관계의 특징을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한미일 관계에서 가장 중시되는 것은 경제도 아니고 문화도 아니고 바로 군사관계입니다. 미국이 이 차 대전 전후 계획한 대지역 구상과 신세계 질서 하에서 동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은 핵심 지역으로 간주되었고, 여기서 미국의 파트너로 설정된 것이 한국과 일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과 미국은 군사동맹이지만 일본은 한국과 군사동맹이 아닙니다. 실제로도 한국과 일본 간에는 한미상호방위조약이나 미일안전보장조약 같은 걸 체결한 적이 없고, 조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한 미국 정부도 이를 인정하고 있죠. 표면적으로는 한미동맹, 미일동맹이 체결되어 삼국 동맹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한국의 일본이라는 존재는 해상보안청 순시선과 자위대 정찰기를 한국 영토인 독도에 보내 실질적인 영토 도발을 벌이고 있는 가상 적국인 것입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미국이라는 공동의 동맹 때문에 절대로 독도를 무력으로 강탈할 수 없는 상황이고, 결국 이러한 복잡한 관계에서 탈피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지난 오일 바이든 대통령과 첫 전화회담을 가진 후 미일 정상회담을 조기 성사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미국의 미일만의 동맹을 강화하자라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일본 자위대는 방위비가 대폭 늘어나는 등 역량이 강해지고 있다며 앞으로 미국이 한국 없이 일본이랑만 연합해도 충분하다고 한 것입니다. 또한 한미일 삼각 공조에 대한 사안에서도 의도적으로 한국을 삭제하여 일본만이 미국이 구상하는 중국과 러시아 견제의 핵심 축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즉, 미국 내 한국의 영향력을 죽임과 동시에 한국을 고립시켜 갖가지 외교에서 한국의 우애를 점하겠다는 전략인 것이죠. 그러나 미국은 일본 정부가 기대하는 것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도 한국을 찾은 미군의 수뇌부가 한국에 적극적으로 군사협력을 강화하자고 했을 뿐만 아니라 일본의 어이없는 주장을 조롱하는 모습까지 보였다는 것인데요. 기시다의 망언이 터지자마자 한국을 찾은 미국 델 토로 해군성 장관은 한국을 극찬하기 바빴습니다. 그는 서욱 국방장관을 접견한 자리에서 한국은 이제 지역을 넘어 국제사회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강국의 위상을 갖게 됐다며 미국은 한국과 동북아에서의 안정과 번영은 물론 인도태평양 지역 내 국제관계 질서 유지를 위해 보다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고, 해상 자위대로 우쭐대는 일본을 저격이라도 하듯 그간 한국 해군의 역량 발전에 대해 깊은 인상을 갖고 있다고 말하며 한국의 해군력을 치켜세웠습니다. 이날 토르 장관은 어떤 말을 하든 한미동맹이 더욱 발전해야 한다. 한미동맹은 안보의 핵심이다라는 말을 덧붙이며 한국과의 관계를 강조했는데요. 이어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이 서욱 장관과의 재회를 고대하고 있다고 말하며 한국 없는 군사 동맹 체제를 만들자는 일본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심지어 아프간 수송 작전에 대한 덕담까지 주고받으며 형편없는 작전 수행 능력으로 아프간에서 망신만 당하고 온 일본을 조롱하는 듯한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이에 일본은 완전히 무시를 당했다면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일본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도저히 미국이 이해가 안 된다. 왜 한국의 군사력에 그렇게 집착하는 걸까? 미국은 자위대의 진정한 힘을 아직 모르고 있는 것 아닌가? 일본의 해상 자위대는 이제 항공모함까지 보유하게 됐다. 이 정도면 한국과 전쟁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일주일 만에 국가 멸망을 시킬 수 있을 정도란 말이다. 미국은 정신 차려야 한다. 한국을 일주일 만에 끝낼 수 있다니 무슨 소리인가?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 미사일의 해상 자위대 전력의 최소 오십 퍼센트가 괴멸된다고 말하고 있다. 한국의 군사력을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된다. 당연히 오십 퍼센트 남은 해상 자위대의 전력도 막강하겠지만 한국은 미사일을 수천 기를 넘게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만약 한국과 전쟁이 났는데 소규모 국지전이 아니라 한국이 일본을 멸망시켜야겠다는 마음을 먹을 정도의 전면전으로 확산된다면 우리는 국가의 명운을 걸어야 한다. 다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일본, 미국, 한국의 공조는 필수다. 이 공조를 절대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 한국은 어차피 민주주의 국가이다. 그러니까 중국이나 러시아처럼 직접적으로 일본의 안보를 위협할 존재들은 아니란 말이다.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일본과 같이 싸워주는 국가가 하나라도 더 많아야 한다. 일본 영토를 한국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문제는 어떻게 할 거지? 미국이 일본과 한국이랑 군사 공조를 하고 있는 이상 우리는 다케시마라는 땅을 한국에 기부해야 하는 꼴이다. 무력을 써서라도 찾아야 한다는 말이다. 나라를 키워준 은혜를 모르고 영토까지 뺏은 국가랑 공조할 생각은 죽어도 없다. 미국도 믿을 수 없다. 한국이라는 역대 최악의 국가와 가까이 하는 국가가 어떻게 우리의 동맹국이 될 수 있겠나. 방법은 독자적인 핵무장이다. 일본은 엄청난 핵연료 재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마음만 먹는다면 수천 개 넘게 핵을 생산할 수 있다. 일본과 한국 사이에서 여우짓을 하는 미국은 이제 보기 싫다. 우리의 힘을 키우자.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경제가 힘든데 핵 개발을 하자니 그게 뭔 소리인가. 핵 개발에 들어가는 순간 일본은 전 세계의 경제 제재를 당하게 될 거다. 핵을 만들기도 전에 말라 죽는다.
일본은 세계 경제력 삼 위이다. 어떤 제재가 있어도 감당할 수 있다. 그리고 핵을 얻는 대신 당연히 포기하는 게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 핵보유에 따르는 국제적 제재가 두려워서 핵개발을 포기했더라면 영국과 프랑스는 지금 같은 발언권을 얻지 못했을 것이고 중국이 세계의 패권국으로 발돋움하는 일도, 인도가 중국과 경쟁할 차세대 주자로 떠오르는 일도 없었을 가능성이 높다. 국제사회에서 강대국의 패권과 약소국의 안보보장은 위험을 감수하면서 선택하고 도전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한국은 힘도 약하고 작은 주제에 어떻게 저리 외교를 잘하는지 궁금하다. 미국 장관이 한국의 해군력까지 언급했다는 것은 보란듯이 일본을 조롱한 거다. 한국의 군사력이 미국에 유용하게 써먹히는 건 맞지만 미국이 일본을 무시하면서까지 한국을 두둔한 것은 정말 어이가 없다. 한국이 돈이 참 많긴 많은 나란가 보다. 정부에서 또 얼마나 천문학적인 액수의 달러를 뿌려댔길래 미국이 일본을 무시하며 한국에 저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걸까? 미국도 생각이 있다면 자위대와 협력을 강화하는 게 본인들한테 이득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텐데 말이다. 역시 돈이 최고다. 기시다는 큰 실수를 했다. 한국을 비방하는 것은 물론 좋은 일이긴 하지만 적어도 군사력을 언급했으면 안 됐다. 미국이 한국에 친절하게 대하는 유일한 이유가 바로 군사력을 써먹으려고 그러는 거다. 미국이 한국을 필요 없게 만들려면 역시 자위대가 중국만큼의 힘을 가져야 한다. 이상 일본인들의 정신 나간 반응이었는데요. 멘탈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듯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